그러니까 얘 부족으로 인해서 나타난 탈모나 손발톱이 약해진 거 이런 거에 대해서는 개선을 또렷하게 하실 수 있겠죠. 부족해졌으니까 보충하자. 오늘은 우리가 비타민 비 세븐, 비타민 H라고도 하는 비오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오틴 요즘 많이 인기가 되고 있죠.
비세븐이라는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비오틴이라고 하니까 제품 이름 같기도 하고.
아, 진짜요? 맞아요. 사실 성분이랑 제품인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저는 웬만하면 성분 이름으로 이야기를 해드리는데 제품을 알려달라고 이러시는 분들이 오히려 좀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비타민 비 세븐 비오틴이라는 거는 황을 포함하고 있는 비타민이라고 보면 돼요. 제가 알기로는 남성분들이 죽는 거랑은 상관이 없지만 진짜 신경 쓰는 거 두 가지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 뭐가 있을까요? 제가 맞춰볼까요?
네.
발기부전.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그거랑 모발 관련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어머, 센스가 너무 있으신데요. 그러니까 죽지는 않지만 자신감, 이거랑도 이제 관계된 게 이 탈모가 되겠는데요. 이 비오틴 성분이 실제로 탈모, 이제 머리가 더 이제 튼튼하게 자라는 거, 또는 이제 손톱, 피부 건강이랑도 관련이 있고 당뇨 있으신 분들이랑도 관계가 있는, 그러니까 유용 가치가 큰 비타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비오틴에 관련된 거니까 갖고 온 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비오틴 골드 일반 의약품이고요. 오 밀리그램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많은 양이 들어있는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얘는 이제 건강기능식품인데 모빌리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를 뭐 빌리지 <laughs> 어쨌든 건강기능식품인데 여기는 비오틴이 들어있고 아연, 판토텐산, 나이아신, 뭐 비타민 B군이 들어있는데요. 아르기닌도 들어있고 시스틴, S, 황이 들어있는 것들이 모발, 뭐 손톱 이런 거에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건조, 맥주, 효모 여기에는 비오틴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제가 신기했던 게 뭐냐면 이 제품을 보고 우리 집에 있는 초키, 푸들 먹이려고 사실 이제 집에 있었던 건데 큐옴 펫 유산균이에요. 네, 요즘에 반려견 이런 그 고양이 많이 키우시잖아요.
아, 네네.
그들을 위한 헤어 튼튼.
반려견 전용.
네, 반려견 전용입니다.
어, 반려견도 탈모가 오나요?
털에 신경을 많이 써주세요, 그 주인분들이. 그래서 아마 이런 제품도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요. 여기는 이제 유산균이랑 비오틴이 들어있더라고요. 아, 여기 써있다. 유산균인데 사균체로 들어있고요. 프락토 올리고당, 오메가쓰리도 들어있어. 좋은 거 다 들어있네요. 아마 그 강아지는 뭐 고양이는 복받은 것 같습니다.
아, 네, 요새 혹시 이걸 과다 복용했을 때 부작용 같은 거는 뭐가 있을까요?
근데 과다하게 복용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턱선, 이렇게 낭포성 여드름이랑 알레르기 반응, 이제 사실 과다 복용해서가 아니라 어떤 약을 먹었을 때 이제 안 맞으면 알레르기 반응은 일어납니다.
음,
그렇지만 저는 항상 당부드리는 게 너무 과량 드시는 거는 예, 우리 몸의 밸런스를 깨는 거랑 똑같아요. 항상 균형 있는 어, 식사, 생활 습관, 뭐 균형 있는 밸런스를 찾자 이런 거를 강조하죠, 제가. 그죠?
네, 그쵸.
네. 근데 오히려 결핍을 걱정하셔야 돼요. 결핍을. 결핍이 됐을 경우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탈모, 결막염, 습진, 그 손발톱 이제 손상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이미 진행된 탈모에는 효과가 없다고 하기는 해요.
손발톱. 아, 네.
예, 그리고 원래 이제 선천적으로 머리가 가늘어. 원래 가늘어.
원래 가는 사람.
예, 가는 사람한테는 그냥 이거를 드신다고 해서 두꺼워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원래 두꺼웠는데, 저처럼 두꺼웠는데 뭐 일시적으로 뭐 비오틴 부족으로 인해서 가늘어졌어.
아,
그러면 얘를 먹었을 때 다시 두꺼워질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얘 부족으로 인해서 나타난 그 탈모나 뭐 이렇게 손발톱이 약해진 거 이런 거에 대해서는 개선을 또렷하게 하실 수 있겠죠. 근데 비오틴이 주의해야 되는 게 하나 있어요. 계란의 흰자, 난백, 난백에 아비딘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드실 때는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네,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근데 아니 탈모 걱정이신 분이 오셨어야 좀 더.
탈모 걱정인 분을 다음에 한번 모시고 이 편을 하나.
네, 이 편 하나 찍을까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궁금하신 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